자, 이번 시간에는 그 무명으로부터 벗어남에 대한 법문을 하겠습니다. 아, 세상에 나와 있는 선지식인 내지 한 소식, 두 소식, 여러 소식을 체험하신 큰 스님들에게 묻습니다. 무명으로부터 벗어났습니까? 님들께서 깨달았다 하고 한 소식 했다 하며 삼매경지의 결과를 이루었다 하여 아는 것이 뭐 있습니까? 자, 납자가 부처님 가르친 기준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첫째, 자기 정체성의 가장 큰 숙제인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둘째, 사람이 죽으면 무엇이 어디로 가고 어떻게 되는지, 천극락 세상이 어디에 있는지, 지옥 세상이 어디에 있는지. 셋째, 부처님 깨달음의 정수 조견옹 개공을 수행의 결과를 이루었는지, 그렇다면 증명할 수 있는지, 공, 진여, 여래, 제법실상, 진공묘유, 불성을 머리나 지식으로 아름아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수행의 결과로 조견하였는지, 공부를 했다 하면 부처님 법인 정법 공부를 하여 결과를 이루었을 때만이 대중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진실들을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중생을 건지는 소명인 것이나, 작금에 아무것도 모르는 입도인들이 난무하고 사실들은 무지의 소침이 틀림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정말 자신 있다 하면 언제 어디서라도 공개적인 장소에서 납자와 법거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장담하건대 어느 누구라도 나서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살림살이는 자기 스스로 한마디도 이르지 못할 것임을 잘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곡한 한 말씀 올리자면, 스스로 자기를 되돌아보고 부처님 깨달음의 정수인 조견옹 개공에 대해 한마디 이르지 못하면 참회하시고 납자의 도방으로 찾아주시면 한 시간 안에 성불의 결과를 내어드리겠다 하는 약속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